요번에 얘 해볼 건데
숨바꼭질 시작이구나.
재밌더라고요. 좀 했는데, 아니 이게 그냥 원딜 같은 거 하다가 나 예전에 카직스 재밌게 했는데 카직스 같은 챔피언 없나? 했다가 이제 얘한테 당했었거든요. 원딜 하다가 얘가 은신하면서 뭐 Q는 그냥 요, 요런 기술 베는 거, W가 이속 증가, 출혈 입히고 회복, E가 점프, 완전 카직스죠. 아닌가? 벌레라는 소린가? 궁극기 전기톱 꺼내서 기본 공격 추가 피해, 뭐 이른 체력 비례 추가 피해 뭐 한번 휘두르는 거 있는데 아무튼. 그리고 얘가 딱 진짜 카직스 같은 게 그 킬 관여하거나 빈사 만들면은 일반 스킬 쿨 차, 쿨 타임 초기화돼서 점프 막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거기에 이제 은신 빠질 수 없는데 이게 또 은신이 돼가지고.
떡하.
아, 근데 스킨이 이게 진짜 마음에 드는데 근데 없어. 얻을 수 있는 방법도 없는 것 같고. 아니네, 시즌 구 보상이네. 그래서 솔직히 다른 스킨보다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은데. 기본 아니면 이건데 요거, 요거 사서 해보던지 해보죠.
숨바꼭질 시작이구나.
<clears throat> 이게 여기 허수아비 때릴 때 좀 재미, 재밌던데. 이게 이제 빈사 때는 이제 출혈로 초기화돼서 이게 이를 막 쓸 수 있다고 <laughs> 하더라고요.
루미아 섬의 한 캐릭터가 개방될 예정입니다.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의 컨트롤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
쓱, 쓱. <laughs> 여기서 재밌게 놀 수 있음. 벌짝 벌짝. 그 은신은 지속시간 짧아가지고 처음에 일, 일 초거든요.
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막 쓰긴 어렵더라고요.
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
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.
지금까지 제일 잘 맞는 거 얘죠. 얘가 제일 재밌어요. 근데 솔직히 단순하잖아요, 캐릭터.
내가 다 죽일 거지만.
궁 키면 뭐 없던데? 네. 정글링. 어이.
모닥불에서 무
시작. 놀랍지? 진짜 볼까?
아, 이거 진짜 이거, 이거 킨드궁.
많이 아플지도 몰라.
아직 탈생력이 있어.
아, 나 저거 너무 싫어. 저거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
불사조 키를 사용해 아군에게 도움을 주자.
<laughs> 스킬 진짜?
역시 곰인가? 영업 중은 아닌 것 같으니까 마음대로 들어갈게.
갑니다. 갑니다.
도망가면 안 돼.
오, 대박.
그냥 웃을 거야.
오, 로비로
한 명씩.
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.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.
누구 왔다.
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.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.
웃을 거야.
까비.
찾았네.
궁 괜히 썼나? 싸워야 되는데 이제.
숨바꼭질하기는 좋아 보이는 것이네.
궁, 제 궁 뺐으면 베스트였는데 나만 궁 빠졌네 이거.
안 보여.
어, 아씨.
천천히 분들이네.
너무 아깝다. 이러면
奇跡を目印にして進んでいきましょう。
나 먹어도 되나?
특수 재료.
海の
아 미친.
방금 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보자.
저 사람 나오는 이펙트였구나.
奇跡は
그니깐요. 아 근데 근데 이게 그래서 어색해요. 이게 제가 진짜 막 던지고 그러잖아요. 제가 약간 lol 할 때도 던지고 그러면 솔랭에서 되게 떨려요. 진짜로. 병 생겼나봐. 그래서 이것도 던지면은 조마조마한데, 근데 차이점이 lol은 진짜 뭐라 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딱히 뭐라 안 함. 근데 중요한 건 뭐라 할 생각이 없을 것 같아요.
부질없는 짓은 하지 말자.
바로 로비로 <laughs> 가버리니까. 로비로 가니까 그냥 욕, 아, 욕 먹을 것 같은데? 하는 순간 이제 바로 그냥 로비로.
뭐가 들었나?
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。
근데 솔직히 lol도 욕 많이 줄어들었어요. 근데 나름. 대신 이제 많이 비꼬지.
쓸모없는 게 들어있.
특수 재료를 얻었네. 이걸로
어, 나 이거 왜 쓰고 있냐 근데. 아, 근데 이게 은신쿨이 생각보다 짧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안 싸울 건가? 아, 안 싸움?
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.
뭐 아플 것 같지? 느껴봐요. 엄청 아플 거야. 완전
아, 잠깐만.
찾았네.
나이스.
마지막 전투가 다가왔어.
너무 세고.
알파는 무슨 이름값도 못하면서.
음. 아, 이번엔 진짜 잘하자. 리오, 리오 노리면 되죠.
오, 특별한 재료잖아.
하트가 또 막 그냥 그 뭐야 킨드궁 써주면은 아, 너무 열받을 것 같은데.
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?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.
이게 진짜 얘가 lol 카직스랑 차이점이, 카직스는 은신이 막 두 번 이러니까 빠져나갈 수가 있거든요.
조용한 사람들은 관심 없어.
얜 그게 안 되니까. 그런가? 얘 마스터이?
動けるときに動かなければな りません。
그러네? 카직스가 아니라 마스터인가? 아니야, 마스터이는 점프 없어요. <laughs> 어, 병검?
상자를 여는 건 이거 좋아.
아, 이게 핑을 찍어도 내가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어. 아, 나 이런, 이런 일직선 맵 별론데.
다들 어디로 흩어졌을까?
저기도 먼저 오네.
星の光があなたと共に。
웃지 않.
先端を見抜いてください。
어, 뭐야. <laughs>
였을 거야.
아니,
그렇지?
意志を持っ て進んでください。
알파는 무슨 이름도 못하면서.
그냥 쓱 하니까 죽네.
다들 새빨갛게 물들면 좋겠다. 그렇지?
<laughs> 약간 얘가 들이대고 얘 궁 의식하면은 은신으로 쓱 들어가기 좋겠는데?
마지막 재료는 채집으로 얻을 수 있을 것 같아.
네?
벌써 왔어? 왜 이렇게 빨라?
근데 더, 더 만들자.
왜? 아, 하나 더.
네. 난 딱히 내 욕망을 비우고 싶은 게 아니야.
この調子です。水晶玉の中も平和です。
재밌을 거야.
징, 징, 슝. 짐?
당신
この調子です。
휴.
水晶玉の中も。
오해가 친구들이 있네.
추락한 운석이 있어. 확인해보자.
귀찮게.
왜? 아, 저걸? 저게 안 죽어? 이러다가 뒤에 있던 팀이 운석 쏙 빼가고.
この調子です。水晶玉の中も平和です。
안 돼. 그런 일은 있어선 안 돼.
찾았네?
빨리 먹어.
좋지, 말을 듣지 않는데 말이지. 뛰어볼까?
얘 영국인이에요? 한국어 쓰는데?
특수 재료를 발...
수아 한국인이에요? 한국캐예요? 좋네. 솔직히 역캐 중에서 수아를 제일 잘 뽑은 것 같은데. 어, 두 팀인데?
저쪽이야.
두 팀 사이에 끼어드는 것도 재밌지.
아, 뭐가 들었나?
굳이 먼저 싸워주는 건 좀 별로지 않나? 빠지자, 빠져.
저쪽이야.
배라는 거 말이야. 금방 가라앉아 버릴 것 같아.
여기서 뭐해? 그냥 이거 다 그냥 빠지면 안 돼, 이거?
보여줄래요? 선물을 가져가요.
우리 그냥 이거 먹자. 우리 이득만 쏙 보고 빠지면 될 것 같은데?
動けるときに動かな く。
운석이 떨어졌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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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.
席はない ので しょう。
차라리 뒤에 거 먹으면 안 되나? 쭉 빠지고 저거 저거 두고 싸우게 하라고 하고.
시작할까?
이 두 개나 있는데?
음,
알아요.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
이거 줘.
아, 이렇게 먹을 걸 보너스로. 어, 뭐야? 지는 거 아니지 우리? 제발요. 잠깐만. 아, 쉴드 뭐야? 어우씨, 지는 줄 알았네 진짜. 왜 이렇게, 왜 저렇게 세?
意志を持っ
차라리 여기 지키고 앉아서 아무도 못 나가게 할까?
어, 또 있어.
재밌을 거야.
全体の流れが悪くありません。
아, 여기 이동기가 왜 이렇게 많아?
ここにも 火 星が昇りますよ。
아니, 기절 뭐야 이거. 아, 얘 이동기 또 있어? 빠지자 그냥.
재밌어.
腕조심해요。
<laughs> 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
意志を持って進んでくださ い。
어이, 맛있다. 어, 아, 또 왔어. 잠시만.
대단한
<laughs> 아, 그만, 그만, 그만.
금방 가라앉아 버릴 것 같지?
아, 어디서 이게 피냄새 맡고 <laughs> 자꾸 와. 그만.
날 도와줘.
나도 찾았네.
궁 썼으니까 빠지면 안 되나? 그럼 이득 아님?
선물을 가지고 왔네요.
여기로 가자.
ルミナリーが動きました。
근데 우리 너무 오래 싸웠어.
사냥감을 몰아넣는 기분.
정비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? 어, 나이스.
특수 재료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.
숲을 할 만한 건 아니지만.
가볼까요?
템 개 좋아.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
아, 옛날 생각이 나네.
오슬라디스타가 출현할 예정이야.
딜 왜 이렇게 세냐? <laughs> 진짜 고립이네, 고립. 이게 카직스가 아니면 뭐야 이게.
意志を持って進んでください。
쓱.
후회는
火星は他人と衝突しやすいです。
뭔가를 배운다는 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.
지금이야 아니 이 사람 롤도 해? 아니 이터널 리턴도 해? 하면서 관심 가져주지. 이제 슬슬 좀 이 사람 이리 하는 거 많이 봤다 싶으면 이제 이 칭찬도 선이 좀 높아질 거고 기준도 엄격하게 이제 이거 왜 못함? 왜 못함? <laughs> 변할 수도 있어. 뭐야 이거? 아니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게 왜 이거 잘리는 애들 왜 다 저 캐릭터예요?
水晶玉の中も平和です。火星は他 人と衝突しやすいです。
아 진짜로? 저 그 보라색 그거 아니야?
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三角構 造。
카티아 아니야? 카티아? 왜 저 캐릭터 맨날 혼자 다니지?
つないでみましょ うか。
아 진짜로.
지켜줄게. 할 만한 건 인간
<laughs> 아니 아니 아까도 아까도 저러지 않았어요?
ルミナリーが動きま した。
아 야스오 같은 애예요?
일 대일이네. 쓰자. 네, 생각을 해보자. 이제 어떻게 이길지. 나딘, 아드리아나, 일레븐.
날 좋아.
<clears throat>
시작해.
어, 여기 있네.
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 이 숲엔 무슨 동물이 살까?
안 싸울 건가?
역시 곰인가? 도망가면 안 돼.
빠지자 이거는. 애매하네.
지금
들어간다고요? 어!
뭐
같이 때려 일단.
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.
네.
피하는 게 좋을 거예요.
죽어버렸으니 행운도 아니지.
意志を持って進んでください。
일단 살리는 게 낫지 않나?
ターゲットになりそうですよ ね。
아, 근데 이러면은 다시 또 가서 살리는구나.
もうすぐ対立しますね。
자르려는 느낌이야.
그러니까 이기고 싶으면 미리 알아야 돼 이거. 아, 맛있다. <laughs> 아이, 맛있고. 아이, 수면 good. Nice.
全体の流れが悪くありません。
아우, 좋구만.
ターゲットにな
나도 새빨갛게 물들면 좋겠다. 그렇지?
와드 은신 보여요? 아, 진짜요? 아, 나 몰랐네. <laughs> 아, 그래요? 나 몰랐는데. 아, 그래서 이엠에서 <laughs> 아, 아, 그렇구나. 아, 그래서 내가 은신했는데 자꾸 맞았던 거구나. 아, 나 이제 알았네. 아니, 그러면 모든 캐릭터가 다 보여요? 그럼 은신 캐릭은? 은신 종류 없이? 아, 진짜요? 아, 아, 그러네. 적혀있네. 아니, <laughs> 그러면, 그러면 진짜 내가 은신해서 잡았던 거는 대부분 그냥 티어가 낮아가지고 그냥 당해준 거네, 대부분. 아, 은신 소리도 있어요? 아, 은신도 소리가 있어요?